김정자 씨는 올해 예순이었다. 작은 꽃집을 운영하며 조용히 살아가는 여자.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물주기였다. 거실 베란다에서 가게 입구에서 그녀는 매일 물을 줬다. 그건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자신을 일으켜 세우는 작은 기도 같은 일이었다. 꽃집은 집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 시장 골목 끝자락에 자리한 열 평 남짓한 공간이었다. 붉은 장미, 노란 튤립, 핑크빛 수국이 늘 그녀와 함께했고 하루에 서너 명 오는 단골 손님들과 나누는 인사가 유일한 사회생활이었다. 남편 윤석진은 육십사 세. 이 년 전 고등학교에서 정년 퇴직한 국어교사 출신이었다. 말이 없고 온화하지만 은근히 고집이 있는 사람. 퇴직 후엔 근처 동네 출판사에서 원고 교정을 도우며 소일거리를 삼고 있었다. 부부의 일상은 조용했다. 말이 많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았고 식탁을 마주한 채 서로 말없이 국을 떠먹는 순간마저 편안했다. 그렇게 큰 갈등 없이 살아온 부부. 아들 민우와 딸 예지는 이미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다. 큰딸 예지는 제주도로 시집가 일 년에 두세 번이나 볼까 말까였고 막내 민우는 서울 외곽 아파트에서 아내 지성과 신혼 이 년 차를 보내고 있었다. 아침이면 정자는 현관을 나서며 다녀올게요. 남편은 소파에 앉아 신문을 덮으며 다녀오시오. 짧은 인사를 주고받는 부부. 정자는 그게 좋았다. 간섭도 없고 소음도 없고 피곤한 에너지 소비도 없고. 하지만 어느 날 그 조용한 평화는 아주 작고 무심한 전화 한 통으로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날 오후 꽃시장에 다녀와 가게에 자리를 정리하던 정자. 스마트폰 진동이 조용히 울렸다. 민우. 아들의 이름이었다. 응, 민우야, 무슨 일 있니? 엄마 지금 통화 괜찮아요? 그럼 말해봐. 사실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순간 정자는 등골이 뻣뻣해졌다. 왜? 무슨 일이야? 지선이 아픈 거야? 너 회사에 문제 생겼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우리 집 말이에요. 민호는 길게 숨을 들이쉬더니 말을 이었다. 우리 이번에 계약 연장 안 된대요. 갑자기 집주인이 재계약 안 하겠다고 해서 곧 집을 빼야 하는데 전셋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요. 적당한 집을 찾으려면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서 그래서 말인데. 그래서? 엄마 잠깐만. 한두 달만 집에 들어가서 살면 안 될까? 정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귀에 멍한 소리만 맴돌았다. 들어온다고? 둘이서? 우리 집에? 아빠하고도 얘기해봤니? 아직은 아니야. 일단 엄마한테 먼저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그 말에 정자의 가슴이 묘하게 울렁거렸다. 마치 무언가 예감되는 듯한 찝찝함. 남의 일이 아닌데 왠지 모르게 개입되고 많은 일이 시작되는 느낌이었다. 저녁 부부는 식탁에 마주 앉아 조용히 김치찌개를 먹고 있었다. 평소 같았으면 그날 있었던 작은 일들을 나눴겠지만 오늘은 정자가 먼저 입을 열었다. 여보, 민우가 우리 집에 들어오겠대.
응? 전셋집 계약이 끝났는데 마땅한 집이 안 구해진다나 봐. 그래? 두 달 정도만. 민호하고 지선 둘 다. 윤석진은 젓가락을 내려놓고 물을 마셨다. 그리고는 고개를 조심스럽게 끄덕였다. 당신이라도 그러라고 했을 거잖아. 그렇지. 애들이 사정이 있으면 도와줘야지. 응, 근데 말이야. 정자는 밥숟갈을 내려놓고 작게 중얼거렸다. 괜찮을까? 그 말에 윤석진은 미소도 인상도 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정자는 속으로 한 번 더 자신에게 말했다. 그래, 한두 달이니까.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그 한두 달이 가장 긴 시간이 될 줄은. 민호 부부는 생각보다 빨리 이삿짐을 들고 들어왔다. 정자는 그들 침구를 펴주고 부엌의 그릇 배열을 바꿔야 했고 화장실 선반도 새로 사야 했다. 샴푸, 수건, 슬리퍼, 칫솔. 하나부터 열까지 함께 산다는 건 단순한 공간의 문제가 아니었다. 며칠 후 지선은 웃으며 말했다. 어머님, 요즘 저희가 많이 귀찮게 해드리죠? 죄송해요. 근데 저희도 오랜만에 엄마 집 같은 데서 편하게 쉬니까 좋아요. 엄마 집? 지선에게 이 집은 친정인가? 남편이 자고 있는 소파 옆에서 티비를 틀고 거실 장판에 자신의 담요를 펴놓고 누워있는 모습은 마치 집주인 같았다. 그날 밤 정자는 일기장에 짧게 적었다. 며느리가 내 집을 편하게 여기는 건 좋다. 하지만 나까지 불편해지면 그건 잘못된 거다. 그녀는 그 불편함이 점점 자라나는 덩굴 같다고 느끼기 시작했다. 보이지 않는 줄기들이 조용히 집안을 타고 올라오고 있었다. 어느새 지붕 밑까지 파고들어 그늘을 만들고 냄새를 퍼뜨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덩굴 끝에 또 다른 사람이 발을 들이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그녀는 아직 모른 채였다. 지선아, 거실에 있던 수국 화분 혹시 내가 치웠니? 네? 아, 그거요? 벌레가 좀 붙어서요. 거실에 있는 거 보고 징그러워서 밖에 내놨어요. 근데 없어졌어요. 누가 가져갔나? 그건 엄마가 가장 아끼던 화분인데. 아이고, 죄송해요. 그럼 제가 하나 새로 사드릴게요. 어차피 어머님 가게에 많잖아요. 김정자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그 화분은 남편과 결혼 삼십 주년에 함께 산 기억이 깃든 수국이었다. 해마다 꽃이 필 때마다 남편이 올해는 조금 더 진하게 피었네라며 웃곤 했던 그런 특별한 화분이었다. 그러나 며느리는 그런 내막을 알 리 없었고 말없이 버려진 물건의 의미를 알아줄 리도 없었다. 아니, 애초에 관심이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화를 낼 만한 상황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입을 꾹 다물었다. 하나 사주겠다는데 굳이 기분 상하게 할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 넘겼다. 그런데 그게 시작이었다. 합가한 지 보름 정도 지났을까?
아직은 불편하지만 정자도 어느 정도 감정 조절을 하며 적응해 나가려 애쓰고 있었다. 민호는 직장 때문에 아침 일찍 나가고 지선은 출근 전 대충 집안일을 돕다 나갔다. 정자는 그 뒤를 치우고 남편 아침을 챙기고 꽃집 문을 열었다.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말했다. 그래, 애들이 사정 있어서 들어온 거니 이해해야지. 하지만 그렇게 다잡은 마음이 한순간에 무너진 건 어느 토요일 아침이었다. 그날은 유난히 날이 더웠다. 정자는 꽃시장에서 이른 아침 거래를 마치고 돌아와 문 앞에 물건을 정리하던 중이었다. 그런데 누군가 현관문 앞에 서 있는 모습이 보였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 유진이에요. 지선이 언니 동생. 햇살에 반쯤 눈이 감긴 상태로 웃고 있는 스물아홉쯤 되어 보이는 젊은 여자. 검정 백팩 하나에 어깨엔 큰 에코백, 손에는 캐리어를 끌고 있었다. 어 그래. 어쩐 일이에요? 언니가 말 안 했어요? 제가 요즘 면접 다니는데 집을 아직 못 구해서요. 며칠만, 진짜 며칠만 같이 있어도 될까요? 정자는 순간 할 말을 잃었다. 아무 말도 듣지 못했다. 이런 건 기본적으로 통보가 아니라 상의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 이미 사돈처녀는 집 안으로 들어서고 있었다. 잠시 뒤 지선이 슬리퍼를 끌며 거실로 나왔다. 어머님, 제 동생 유진이 왔죠? 어젯밤에 늦게 얘기 나눠서 미처 말씀 못 드렸네요. 며칠만 같이 지낼게요. 방 하나 남잖아요. 며칠만 방 하나 남잖아요. 그 말은 정자의 가슴에 서늘하게 박혔다. 이 집에 방이 남는가 보다 누구의 집인가가 먼저 아닌가? 정자는 부엌에 들어가 냉수를 한 컵 마셨다. 그 사이 유진은 지선에게 끌려 구석방을 구경하고 있었고 헐 여기 좋다. 햇살 잘 드네 화장대까지 있네 하는 소리가 들렸다. 며느리와 사돈 처녀가 둘이서 이 집을 탐험하듯 구석구석 누비고 있는 걸 보며 정자는 묵직한 짐 하나가 가슴 한가운데 내려앉는 걸 느꼈다. 유진은 첫날부터 편안해했다. 잠옷 바람으로 부엌을 오가고 아침엔 일어나자마자 티비를 틀어놓았고 정자가 주방을 정리하고 있으면 와서 혹시 김치 더 있나요? 하고 물었다. 정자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는 좀 힘들어요? 아, 제가 밤에 면접 준비하느라요. 낮엔 좀 자둬야 해서요. 죄송해요. 너무 늦게 일어나면 밥 차리는 것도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그 죄송이 반복된 건 그날이 마지막이었다. 그날 이후 유진은 늦잠, 낮잠, 넷플릭스, 간식 통화로 하루를 보냈다. 그 주 토요일 아침 남편이 가게로 왔다. 토요일은 정자가 혼자 나가는 날이었고 석진은 집에서 쉬는 날이었다. 여보, 무슨 일이야?
피곤해서 좀 쉬려고 했는데 도저히 집에서 못 쉬겠더라. 왜? 지선이가 거실에 옷을 대충 걸치고 쓰러져 자고 있더라고. 그 앞을 지나가기가 좀 그렇더라고. 정자는 말을 잃었다. 남편은 둘이 살 때는 거실에서도 편안히 움직였지만 아들 내외가 들어온 후부터는 조심조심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특히 며느리와 단둘이 마주치는 주말 아침이면 어색해서 일부러 집 밖으로 나왔다. 더 웃긴 건 며느리 쪽이었다. 본인이 노출 있는 옷을 입고 거실에 누워 있으면서도 나중엔 시아버지가 집에 오래 있으면 불편하다는 식으로 민우에게 말했던 모양이었다. 그러다 보니 요즘 남편은 주말마다 그녀의 가게에 와서 쪽잠을 자고 갔다. 뒷방에 조그맣게 마련해둔 휴식 공간에서 고개를 꾸벅이며 꾸역꾸역 낮잠을 청했다. 당신이랑 둘이 살 땐 그렇게 불편해한 적 없었는데. 정자는 조용히 커피를 내리며 말했다. 며칠 후 안방 화장실이 이상하게 어수선해 보였다. 선반에 낯선 샴푸와 향수병이 들어와 있었고 화장대에는 뚜껑이 열린 크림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정자는 손등으로 살짝 찍어 향을 맡아봤다. 자신이 쓰던 고급 아이크림이었다. 혹시? 그날 저녁 며느리 지선이 말했다. 어머님 죄송해요. 유진이가 짐을 아직 다 못 풀어서 화장품이 헷갈렸대요. 나중에 다시 갖다 놓는다면서 깜빡했나 봐요. 정자는 씁쓸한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다. 처제도 며느리도 물건을 빌리는 게 아니라 가져다 쓰는 거구나. 그녀는 예전에도 가방이나 스카프를 허락 없이 쓰는 지선의 버릇에 대해 조용히 말해본 적이 있었다. 하지만 며느리는 가족끼리 그러실 수 있죠라는 식으로 넘겼다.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다. 어느 날 아침엔 이런 일도 있었다. 어머님, 유진이가 안방 화장실 먼저 사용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왜? 유진이가 아침에 급한데 거실 욕실은 민우 씨가 오래 써서 좀 불편해서요. 정자는 깜짝 놀랐다. 안방 화장실은 부부만 쓰는 공간이었다. 그동안 유진이 노크도 없이 불쑥 들어오는 일은 많았지만 이번엔 아예 우선권을 요구한 셈이었다. 사생활이라는 게 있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어차피 아침 일찍 일어나 계시잖아요. 노크는 해줘야지. 깨우는 건 아닌데요. 어머님 너무 예민하세요. 그녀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자신이 예민한 걸까? 아니면 이들이 무감한 걸까? 매번 그 경계에서 입을 다물어야 했고 그럴수록 그녀는 점점 고립되었다. 김정자의 인내심을 무너뜨린 건 어느 늦은 밤이었다. 그날은 부부가 외식을 하고 돌아온 날이었다. 남편이 퇴직금 일부로 시작한 작은 사무실이 첫 계약을 따낸 날이었다. 오랜만에 기분이 좋아 근처 고깃집에서 조용히 소주 한 잔씩 나눴다. 오늘은 평화롭게 잠들 수 있겠네. 그러게. 가끔은 이런 날도 있어야지. 그런데 현관문을 열자 거실은 시끄러웠고 부엌에선 지선과 유진이 뭔가를 굽고 있었다. 낯선 남자 넷, 여자 둘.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술잔을 돌리는 아들 민우. 여긴 뭐야? 어머님, 벌써 오셨어요?
뭐야, 이 사람들은? 민호 모임 친구들이에요. 이 차로 마땅한 데가 없어서 여기로 왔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아들과 기분 좋아 보이는 지선의 얼굴을 보며 김정자는 그 자리에 굳어섰다. 부부가 침실로 들어가 문을 닫았지만 밤새 다섯 번이나 문이 열렸다. 누가 김치 더 있냐고 물었고 누군가는 화장실을 쓰겠다고 안방문을 열었다. 정자는 그날 밤 평생 쌓아온 인내라는 성채가 스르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다. 정자는 매일 아침 남편 석진에게 말했다. 유진이 일주일이 넘었는데 집 볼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 그러게 나도 좀 불편하긴 한데 뭐 아직 젊으니까 이해 좀 해주자. 하지만 정자는 느꼈다. 그 젊음이 때론 상식 없는 무례로 포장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을. 어느 날 밤 정자는 퇴근 후 거실에 앉아 뉴스를 보고 있었다. 그런데 유진이 방에서 나와 뻔뻔하게 말했다. 어머님, 저 그거 드라마 좀 봐도 될까요? 지금 드라마 본방이거든요. 어, 그래. 그럼 봐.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정자가 보고 있던 채널을 단번에 돌렸다. 리모컨을 손에 든 채. 정자는 입술을 다물었다. 감사합니다 라는 그 말이 어쩌면 가장 무례했다. 왜냐하면 그것은 허락을 구한 게 아니라 이미 정해진 결정을 고지한 것이었기 때문이다. 여보, 나 너무 힘들어. 민호는 말이 없고 지선이는 당연한 듯이 굴고 유진이는 집주인처럼 돌아다녀. 이게 우리가 평생 모은 집이고 우리 삶인데 우리가 나그네가 된 것 같아. 윤석진은 말없이 정자의 손등을 잡았다. 그 손끝에 닿은 감정은 눈물보다 뜨거웠다. 그 주 일요일 정자는 결국 작은 메모장을 꺼내 들었다. 그리고 그날 있었던 일을 적기 시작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유진 안방 화장실 무단 사용. 오전 여덟 시 이십 분 지선 설거지 도중 김치 냄비 넘쳐 싱크대 물받아. 오전 아홉 시 오 분 민우 냉장고에서 마스크팩 꺼내 사용. 내 것임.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유진 티비 리모컨 단독 점유. 아버지 신문도 못 봄. 오후 한 시 삼십 분 자신들 먹을 점심만 차림. 점심 메뉴 냉동만두. 결국 정자는 본인과 남편 점심 따로 챙김. 오후 세 시 십오 분 정자 라디오 켜려다 시끄럽다는 지선의 말에 중단. 일기장 아래 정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었다. 이 집은 내 집이 맞는 걸까? 나는 이 집에 머물고 있는 걸까? 빌려 쓰고 있는 걸까? 정자는 자주 깨기 시작했다. 예전엔 불을 끄고 누우면 단잠에 들었지만 요즘은 새벽 삼 시 무렵이면 눈이 떠졌다. 화장실 불이 반쯤 열린 틈으로 환하게 새어 들어오고 유진이 늦게 들어와 물을 마시고 지선이 낮은 소리로 전화통화를 하는 소리가 이따금씩 안방까지 흘러 들어왔다. 남편 석진은 늘 그렇듯 조용했다. 정자가 뭔가 말을 꺼내면 어쩌겠어.
우리 집에 들어와 산다고 해서 기를 죽일 순 없잖아. 하는 식이었다. 하지만 정자는 기가 죽는 게 아니라 자신의 존재 자체가 희미해지고 있는 것 같아 두려웠다. 그날은 평일 오후였다. 꽃집에 들른 단골 손님이 커피를 사왔다. 정자는 피곤했던지 사양하지 않고 받아들고는 가게 의자에 앉았다. 정자 씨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어요? 하하, 그냥 뭐 요즘 좀 피곤해서요. 어휴, 그러다 쓰러져요. 누가 도와주지도 못할 텐데. 저번에도 보니까 가게에 오래 안 보이길래 걱정했어요. 정자는 잠시 입을 다물었다가 조심스레 꺼냈다. 아들이 사정이 있어서 집으로 들어왔어요. 며느리랑 또 며느리 동생까지 같이 살게 됐네요. 손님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셋이요? 세 식구가요? 네, 그것도 아무 말 없이. 그냥 갑자기 들이닥쳤다고 해도 될 정도예요. 그 손님은 커피잔을 내려놓고 한숨을 쉬었다. 이러다 감정만 상하고 평생 원망만 남아요. 그 말이 정자의 가슴을 세게 때렸다. 내보내야 한다. 당연한 말인데 왜 그렇게 실천은 어렵고 무거운 것인지. 그날 저녁 정자가 시장에서 장을 봐온 반찬 재료를 조리하려는데 냉장고에서 김치통 하나가 보이지 않았다. 남편이 저녁으로 김치찌개를 먹고 싶다고 하여 김치찌개용으로 일부러 남겨둔 통이었다. 그때 유진이 방에서 나왔다. 사돈처녀 혹시 냉장고에 있던 찌개용 김치 그거 치웠어요? 그거 찌개 하려고 남겨놓은 건데. 김치요? 아, 그거 제가 오늘 아침에 볶음밥 해 먹었어요. 괜찮죠? 아침엔 좀 정신이 없어서 말씀 못 드렸어요. 정자는 한참을 말없이 유진을 바라봤다. 그녀는 여전히 해맑게 웃고 있었다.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아예 감조차 없는 표정이었다. 그날 저녁엔 된장국만 올랐다. 남편 석진이 물었다. 김치찌개 안 끓였어? 없어. 김치가. 다 먹었어? 아니. 먹였어. 석진은 묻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표정엔 짐작이 어려운 피로가 깃들어 있었다. 며칠 뒤 정자는 주말 저녁을 대비해 고등어를 사왔다. 민우가 생선 요리를 좋아해서 일부러 준비한 것이었다. 정자는 재료를 재워두고 외출을 하고 왔는데 부엌에 들어선 순간 비릿한 냄새가 먼저 퍼졌다. 프라이팬엔 이미 타다 남은 고등어 조각들이 놓여 있었고 싱크대엔 반쯤 먹다 남은 접시가 아무렇게나 놓여 있었다. 지선은 거실에서 휴대폰을 보며 말했다. 어머님, 유진이가 오늘 고등어 생각난다길래 제가 먼저 해서 줬어요. 근데 냄새가 좀 심하더라고요. 죄송해요. 환기는 못했어요.
정자는 순간 자신이 투명 인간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날 밤 남편이 티비를 보다가 말했다. 당신 오늘 하루 종일 말이 없네. 말하면 뭐가 달라져? 내가 여기서 목소리를 낸다고 그 애들이 듣기라도 할까? 그래도 당신 목소리는 나한테 들리잖아. 당신도 솔직히 불편하잖아. 불편하지 나도. 내 집인데 거실 화장실 쓰는 것도 눈치 봐야 하고. 근데 이게 우리가 그동안 아이들에게 보여준 모습의 결과 아닐까? 정자는 잠시 멈칫했다. 아이들에게 보여준 모습? 남편은 덧붙였다. 우리는 늘 이해하고 도와주는 부모가 되자고 했잖아. 그게 우리 방식이었고 그걸 아이들이 자연스러운 일로 받아들인 거겠지. 정자는 침묵했다. 그 말이 정답 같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의 상처가 정당화될 수는 없었다. 며칠 뒤 정자는 꽃집 뒤 창고를 정리하다가 오래된 라디오를 발견했다. 결혼 이십 주년에 남편이 사준 라디오였다. 한때는 매일 아침마다 클래식 채널을 틀어놓고 아침 준비를 했었는데 아이들이 크고 각자의 삶을 시작하면서 점점 혼자 듣게 되자 전원을 끄는 날이 많아졌었다. 정자는 조심스럽게 전원을 켰다. 탁한 음질 사이로 흘러나오는 음악. 그건 마치 오래된 자신과의 대화 같았다. 지선이 부엌으로 들어오며 물었다. 어머님, 이거 소리 뭐예요? 요즘은 다 남들한테 방해되지 않게 블루투스 이어폰 쓰잖아요. 그냥 들으시면. 그냥 옛날에 들었던 노래야. 그런데 소리 좀 줄여주실 수 있어요? 지금 유진이 이력서 수정 중인데 집중이 잘 안 된대요. 정자는 손을 들어 전원을 껐다. 그리고 그날 밤 그 라디오를 이불 속에 넣고 이어폰을 연결한 채 한참을 눈을 감은 채 들었다. 토요일 아침이었다. 정자는 여느 때처럼 일찍 일어났다. 날이 흐려 햇살이 들어오지 않는 거실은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다. 커튼을 젖히고 베란다 창을 열자 차가운 공기가 안으로 스며들었다. 바로 아래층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가 웅웅 울렸다. 정자는 창틀에 팔을 기대고 잠시 밖을 내다보았다. 지난달 심은 라벤더는 아직 키가 작았고 화분 사이사이에 먼지가 내려앉아 있었다. 계절이 바뀌는 걸 가장 먼저 아는 건 식물들이었는데 요즘 정자는 계절보다 사람의 눈치 보느라 바빴다. 잠시 뒤 부엌의 발소리가 들렸다. 지선이었다. 시계는 오전 열 시를 가리켰고 또각또각 슬리퍼를 끌며 그녀가 나왔다. 늘 그렇듯 편안한 옷차림에 눈꼬리가 살짝 부은 얼굴. 아침이 늦은 그녀의 생활 패턴은 이미 익숙해져 있었지만 그날은 뭔가 달랐다. 어머님, 혹시 김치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데 제가 하면 맛이 다르잖아요. 정자는 대답하지 않았다. 유진은 정자의 무표정을 보며 눈을 깜빡였다. 어머님 괜찮으시죠? 정자는 조용히 일어나 냉장고 문을 열고 김치통을 꺼내 그대로 식탁 위에 놓았다. 먹고 싶으면 해먹어. 그리고 정자는 아들의 방 문을 두드리며 말했다. 너희 도대체 언제 나갈 거니? 문을 열고 나온 민우는 당황한 얼굴이었다. 어, 갑자기 왜 그러세요?
지금 당장 나가란 소리가 아니라 언제까지 우리 집에 있을 건지 궁금해서 묻는 거야. 민우는 대답하지 못했다. 지선이 눈치를 보더니 조심스럽게 말했다. 어머님, 저희가 불편하게 해드린 건 알아요. 하지만 사정이 있어서 그랬던 거고 곧 나갈 계획이에요. 가족인데 조금만 더 이해해 주세요. 사정? 아니다. 다음 주까지 집을 비워줘. 지선은 눈을 크게 떴다. 어머님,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민우도 놀라며 말했다. 어머니, 무슨 일이신데요? 갑자기 그런 말씀하시면. 갑자기 아니야. 지금껏 말 안 했을 뿐이지 나는 계속 참고 있었어. 그런데 더는 안 되겠어. 나는 내 공간에서 더 이상 무시당하고 싶지 않아. 민우는 말을 잇지 못했다. 지선이 답답한 듯 중얼거렸다. 우리가 그렇게 무례했나요? 어머님, 저희도 사정이 있어서. 사정 없는 사람 없어. 하지만 사정이 있다고 해서 남의 공간을 함부로 써도 된다는 법은 없어. 정자는 마지막으로 부드럽게 말했다. 여기 너희 집 아니야. 그걸 내가 다시 상기시켜줘야겠더라. 그날 밤 정자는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다. 남편 석진이 조용히 다가와 물었다. 힘들지 않았어? 힘들었지. 근데 이제는 더 늦기 전에 말해야 했어. 석진은 한참을 말없이 누워 있었다가 정자의 손을 잡았다. 잘했어. 당신이 잘해냈어. 이 집은 우리 둘의 집이니까. 정자는 처음으로 자신이 혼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에 눈물이 났다. 일요일 새벽이었다. 정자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다. 창밖엔 가느다란 비가 내려 유리창을 따라 물방울이 미끄러졌다. 그 작은 물방울들처럼 정자의 마음도 어딘가 쓸쓸히 흘러내리고 있었다. 침대 머리맡에는 전날 미리 써둔 메모가 놓여 있었다. 화요일 오전 열 시 이삿짐센터 방문 상담. 정자는 무릎 위에 담요를 덮고 앉아 핸드폰을 들었다. 이삿짐센터 사장님과 통화한 지난 기록을 열어보았다. 이미 간단한 상담은 마쳤고 가벼운 짐이라면 소형 트럭 한 대면 충분하다고 했다. 하지만 무엇보다 어려운 건 이삿짐을 보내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내보내는 마음이었다. 민우는 그날 아침 볼일을 마치고 먼저 집으로 들어왔다. 정자는 식탁에 앉아 있었다. 석진은 평소처럼 라디오를 듣고 있었고 거실은 고요했다. 어머니. 민우가 조심스레 다가왔다. 며칠만 더 시간을 주실 수 없을까요? 저희도 그렇고 유진이도 갑작스러워서 준비가 잘 안 되나 봐요. 정자는 민우의 눈을 보며 물었다. 내가 갑작스럽게 했다고 생각하니? 아니요. 그건 아닌데. 너무 오래 미뤘던 걸 이제야 말한 거야. 민우는 한숨을 내쉬었다. 유진이가 많이 울었어요.
자기가 잘못한 걸 이제 알았대요. 정말 죄송하다고도 했고요. 정자의 마음이 순간 흔들렸다. 유진이 울었다는 말에 괜히 가슴 한켠이 저릿했다. 그래도 아니었다. 정자는 단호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울었다고 끝나는 일이면 세상에 내보내야 할 사람은 없지. 이건 감정이 아니라 결정이야, 민우야. 화요일 비가 그쳤다. 햇살이 다시 창문을 두드렸다. 정자는 거실을 천천히 정리했다. 민우 부부가 들여온 소파 위엔 작은 물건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유진의 옷걸이와 화장품, 콘센트에 꽂힌 헤어드라이기도 더는 그녀의 공간이 아니라는 듯 차가워 보였다. 오전 열 시 정각. 현관 벨이 울렸다. 이삿짐 센터에서 나왔습니다. 정자는 문을 열었다. 두 명의 젊은 기사들이 고개를 숙이며 들어왔다. 정자는 안방으로 들어가 조용히 문을 닫았다. 모든 상황은 민우가 알아서 정리했다. 짐은 대부분 박스에 담겨 있었고 남은 건 사람들의 감정뿐이었다. 지서는 말없이 자신의 옷가지를 접고 있었고 유진은 작은 수첩을 들고 침대에 앉아 있었다. 정자의 모습이 방 문 사이로 잠깐 비쳤지만 두 사람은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 점심 무렵 트럭이 떠났다. 민우 부부와 유진 세 사람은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내려갔다. 석진은 라디오를 끄고 커튼을 걷었다. 거실엔 다시 고요한 햇살이 들이쳤고 정자는 식탁 의자에 조용히 앉았다. 끝났어. 작게 중얼이듯 말했다. 석진은 그녀 옆에 와 앉았다. 후회돼? 조금. 당연하지. 하지만 후회는 결정을 흔드는 게 아니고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정자는 눈을 감았다. 마음속에 남은 감정들이 하나씩 가라앉았다. 그날 저녁 민우에게서 톡이 왔다. 엄마 잘 정리했어. 유진이도 미안하다고 전해달래. 나중에 따로 찾아뵐게요. 우리도 이번 일로 많이 배웠어. 정자는 답장을 하지 않았다. 그 대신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 어스름한 하늘을 올려다봤다. 가만히 귀를 기울이자 그간 집안의 소음들, 늦은 발소리, 말다툼, 부엌 뒤척임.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진 채 그녀의 하루가 다시 원래의 속도로 돌아오고 있었다. 석진은 찻잔을 정자에게 건넸다. 오늘은 좀 쉬자. 내일 꽃집은 내가 먼저 열게. 아니야, 나 나갈게. 가게에 있으면 마음이 정리돼. 정자는 따뜻한 차를 한 모금 마셨다. 그 입안의 온기처럼 그녀의 결심도 그녀의 상처도 서서히 풀어지고 있었다. 그렇게 그녀는 이 집을 다시 자신의 공간으로 되찾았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정자는 생각에 잠겼다. 사람의 관계란 결국 이해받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받아들이는 용기로 끝난다는 걸.
그제야 깨닫고 있었다. 며칠 뒤엔 민우가 연락을 해왔다. 자신들은 작은 오피스텔로 거처를 옮겼고 유진은 친구네 집에서 함께 살면서 월세를 같이 부담하기로 했고 학원을 다니며 새 취업 준비를 시작했다고 전했다. 정자는 따로 묻지 않았다. 대신 단 한 줄의 문자만 보냈다. 잘 지내. 몸 건강 챙기고. 그것이면 충분했다. 모두가 제자리를 찾아가는 중이었다. 그리고 정자 자신도 마찬가지였다.